음, 내가 깜빡하여 십일 쪽 십사 번 문제를 언급을 안 했다. 그냥 여기다가 할게요. 새로 영상을 찍은 거야. 미안하다. 짧게 끝날 거야. 십일 번, 십사 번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가우스 x 이놈이 값이 존재하려면 a가 어떤 조건이어야 하는가 라고 묻잖아, 그치? 십삼 번 문제를 자세하게 분석을 했다면, 분석이라는 말 붙이기도 그렇다. 자세하게 네가 좀 나, 내가 전하는 바를 똑똑히 느꼈다면 한 가지 얻어낼 게 있을 겁니다. 얻어낼 게 있기 전에 한 가지만 더 해볼까? limit x가 이번에는 삼 점 오로 간대. 삼 점 오로 갈 때 가우스 x값 삼 점 오로 간대. 좌우극한 조사를 해야 되나 싶지만 한번 해줘 볼게요. x가 삼 점 오보다 좀 큰 데서 가. 그리고 x가 삼 점 오보다 좀 작은 데서 가. 그때 가우스 x에는 우리가 얼마를 넣지? 가우스 x에는 삼 점 육을 넣거나 삼 점 사를 넣습니다. 오케이? 둘 다 얼마 나와? 삼으로 나오지. 좌우극한이 의미가 있나? 없어요. 똑같이 삼 나와. 그냥 삼 점 오를 넣었어도 삼은 얻었단 말이야. 오케이? 그리고 가우스 x 그림도 한번 그려볼까? 가우스 x 그림은 한 칸마다 어? y좌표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, 그치? 이런 계단형 그림이 나와. 이걸 가지고 이 두 개들을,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거는 가우스 x는 이 가우스 x라는 놈의 극한값은 이 a라는 게 정수일 때 좌우 극한값이 항상 다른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정수값에 대한 가우스 함수의 좌우 극한이 다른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극한값이 존재할래 할 수가 없어. 가우스 x가 극한값이 없어서. 오케이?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대. 그럼 a가 정수가 안 되면 되는 거죠. 오케이? 십 번에 디귿도, 아니 십 번이래 구 번에 디귿 보기도 같은 맥락이야. x가 삼으로 가는데 삼을 집어넣으면은 가우스 안에 이 점 오가 들어가. 정수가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어, x가 삼보다 큰 좌, 어, 우극한이나 좌극한으로 갈 때 조사를 할 필요도 없이 가우스 이 점 오 계산해서 답을 이로 내면 되는 거야. 가우스는 그 안이 정수 부분이 되는가 안 되는가가 중요한 거야. 정수 부분이 되는 순간을 묻는다면 항상 좌우극한 조사를 해야 되고, 그게 아니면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네가 이전 강의를 듣고 약간 그런 식의 느낌을 받아놨었으면은 참 좋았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여기서 확실히 느끼고 가시고. 다음 문제도 보자.